인사이트 김남하 기자. 인기 온라인 게임 메이플스토리가 긴급 공지를 통해 용사들의 헌혈 참여를 요청했다. 지난 21일 메이플스토리 공식 홈페이지에는 RHF형 긴급 헌혈 참여 요청, 용사님께 도움을 요청드립니다라는 제목의 공지가 게재됐다. 메이플스토리 측은 바쁘시더라도 잠시만 아래의 글을 확인해 주시고 많은 관심을 부탁드린다라며 지정 헌혈과 관련된 내용을 게재했다. 이날 메이플스토리 커뮤니티 게시판에는 지정 헌혈을 요청하는 누리꾼의 다급한 글이 게재됐고, 이를 메이플스토리 측이 공지로 게재한 것으로 보인다. 게시자는 저희 누나가 아침에 깨어나질 못해 병원에서 검사해보니 급성혈액암이라고 한다. 혈소판이 모자라 현재 위급한 상태다라며 도움을 요청했다. 헌혈증으로는 불가하고 AB형이면 지역은 상관없다고도 덧붙였다. 지정 헌혈이 가능한 병원은 안산 고대병원 중환자실이며 필요한 혈액은 RHF형 혈소판 지정 헌혈이다. 문의사항은 기재된 환자 보호자 연락처로 가능하다.